뭐해? 오프닝 이거 R 안 해?
잠만 잠만.
에?
모니터에 얼룩이 져서 잠깐만. 요거만 지우.
얼룩?
안 지워지는데? 어? 얼룩이 움직이는데?
얼룩이 움직인다고?
뭐야?
뭐야?
아 뭐야?
뭐야?
<laughs>
뭐야 지금 엔피씨 저거 마을 보고 얼룩이라 그런 거야?
아니 나 진짜 얼룩처럼 보였어 진짜로.
뭐야?
아,
에타테레라가 마을이 떠있는데?
어? 뭐야 이거?
뭐야?
아 결국에 맵 끝으로 와버린 거야? 아 이거 어느 순간에 어, 이런 절벽이 생기면서 마을도 떠있게 됐지.
뭐냐 이거? 너 이거 지금 어떻게 터뜨려야 될까 고민하고 있지?
<laughs> 어떻게 알았냐?
<laughs> 야, 딱 보면 나와.
아이 들켜버렸고.
<laughs>
아 내가 딱 여기서 지나오면서 하늘에 떠있는 엔피씨 마을 보고 한 일 초 만에 생각했어.
어.
어?
어.
저거 어떻게 터뜨리지?
<laughs>
<laughs> 이거 내가 공중에 떠있는 엔피씨 티엔티 쫙 깔아서 터뜨린 이력은 있거든? 그렇게 말고 하늘에 떠있으니까 뭔가 좀 재미있게 터뜨리고 싶단 말이야?
근데 제대로 안 터지지 않음. 어.
있어봐. 이 동네는 물도 떠있네.
어, 그렇네.
버그가 제대로 났구만. 겉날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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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겉날개. 가자, 겉날개.
겉날개.
겉날개 타고 벽 뚫으러 가보자.
<laughs> 만들어볼게.
<laughs>
와. 가자! 아, 가자!
아이. 엉?
가라!
와.
우와! 쩔어! 우와!
뭐야, 나 못 봤어. 어, 뭐야, 이만큼이나 구멍을 뚫었다고? 뭐야, 아, 못 봤어.
우와! 자, 이것은 오로지
오. 엔피씨 마을을 부수기 위함이다.
어디가?
아, 그건 날아가는 거 연습 좀 해보려고.
내 시야에서 굉장히 멋없게 사라졌어. <laughs> 자, 가자!
간다. <laughs> 야.
야, 내가 봤던 엔피씨 마을 터뜨린 것 중에서 제일 처참한 것 같아.
<laughs> 어.
<laughs> 야, 차라리 티엔티로 터뜨리면 흔적이라도 없어지지.
야, 이거는 내가 여기 존재했었다 이런 흔적인데 이거는?
야, 찌끔찌끔 남아있잖아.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 <laughs>
어, 재밌다 근데. 재밌다 근데.
다른 엔피씨 마을이 옆에 근처에 있을 텐데. 아니 야, 옆에는 이미 엔피씨 마을 터져 있어. 뭐하니? <laughs>
어, 재밌어 재밌어.
구멍을 다 뚫어놨네.
<laughs>
<laughs> 완전 신났네 쟤.
<laughs> 슈.
어?
어, 왜? 아.
<laughs> 와, 뭐냐 이거?
야, 진짜 겁나 처참하다. 야, 이때까지 봤던 티엔티 마을 중에 제일 처참해 이게.
티엔티 마을?
티엔티 마을이래.
야, 너 파괴하고 다니더니 아예 마을을 티엔티 마을로 이름 바꿔버렸다?
엔피씨.
<laughs> 진짜 처참해. 진짜 처참해. 와, 야, 이게 하늘에 떠있던 그 하늘섬이 맞나?
이게 그 하늘섬인가.
파괴.
파괴.